I want you pick me up, pick me, pick me, pick me up, pick me, pick me, pick me up.
안녕하세요. 제가 항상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라. 재환이 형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. 저는 늘 그렇듯이 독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. 항상 책을 가까이 하고 음악과 그림에 조예가 깊은 편이라서 예, 미움받을 용기. 글쓴이요? 글쓴이는 저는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책이 좋으면, 왜냐면 제가 예, 글쓴이
와, 너 진짜 살벌하다. 아, 이게 진짜 장난 아니다. 얼굴 표현 안 나고 진짜 와.
출판사 이런 거를 말씀드리면 팬 여러분들께서 검색을 안 하실 거 아니에요. 검색을 하시고 미움받을 용기 베스트셀러 약 14주간 1위.
아, 가족들이랑 통화하고 있었죠. 잘가. 잘가. 안녕.
항상 가족들이랑 영상통화, 예, 두 딸 쌍둥이와 항상 통화를 자주 하는 정말 좋은 아빠인 것 같습니다. 그 두산 베어스에서 가장 아끼는 후배가 누군지 궁금합니다.
저 세혁이요.
안녕하세요. 그 다음, 예, 그 다음, 그 다음.
지혁이, 수행이, 재훈이, 건우.
그리고 그 중에 제일 특별하게 아끼는 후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
근데 요즘에 진짜 예일이가 진짜 다시 봤어요. 여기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카페트가 다 이렇게 물이 나갔어요. 이렇게 먼지같이. 이게 여기 예일이가 맨날 여기서 스윙 연습해갖고 이렇게 다 저기 예일이 지금 먼지 찾고 있네 저거.
뭔지 아까 제가 버려가지고.
근데 예일이가 진짜 몇 시간 동안 요즘에 진짜 와.
그리고 항상 재환이 형이 방에 있으면 타격폼 같은 거 친절하게 알려주시거든요. 그래서 재환이 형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재환이 형 항상 저한테 잘 알려주시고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지금 나 지금 보시면 제가 늘 가까이 하는 저의 동반자이자 친구, 제 best friend 용기예요. 이름이 용기. 이건 제 피부를 지켜주는 이거 선풀. 바나나 같이 생긴 보트. 예, 그리고 이건 립밤, 비타민. 저희 엄마가 사주시고요. 엄마 감사해요. 그리고 핸드크림. 그리고 여기 글러브. 항상 제 수비를 열심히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항상 같이, 얘와 얘는 저와 항상 같이 같은 친구라고 할 수 있죠. 항상 24시간 잘 부탁한다. 글러브한테 잘 부탁한다고 얘기하고, 책에는 마음의 양식을 쌓아주겠니? 쉴 때는 항상 이 두 친구와 함께 다닙니다. 고마워 얘들아.
네, 나는 뭐 항상 감사하지. 감사하고 감사드리고요. 올 시즌도 또 실망시켜 드리지 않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일이도 원래는 정말 착한 후배인데 여러분들 제가 정말 재밌게 해드리려고 일부러 좀 오버했는데 그냥 귀엽게 봐주시고 또 예일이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.
정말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너무 가까이서 찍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? 10개 구단 중에 그 두산이 관중 동원이 최다 관중 1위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많은 응원 감사드리고 올 시즌 열심히 해서 꼭 3연패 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주문 한 번만 불러줘.
예.
또 잘하는 거 있잖아.
모우어 넌 나를 원해 원해 넌 내게 빠져 빠져 넌 내게 미쳐 미쳐 헤어날 수 없어 I got you under my skin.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새벽 2시까지만 하려고. 지금 현재 시간이 예, 오늘 내일 쉬는 날이니까 새벽 2시까지만 간단하게 하려고. 주무세요.